한솥이다, 한솥.
나물이 세개가 나와서 나물이 조금 내게 들어가야 돼.
대사마을. 아. 할머니가 티비 보고 오자고 한 여기 대사마을.
후졌어.
네.
거꾸로 찍는 거 나와?
네. 네, 알겠습니다.
아, 잘생겼다 우리 이모부.
아, 얼굴로 전부 내밀어라. 얼굴로. 얼굴 보려고 찍는데. 우리 그 같이 갔다 이거 이거 이제 표시가 있어야 될까 이거.
선주야 이거.
오네. 준아. 빨리 와서요. 붙어라. 얼굴 내밀어라.
뛰어라 뛰어.
오고 있어요, 오고 있어요.
오고 있나? 다 얼굴 찍어야 돼.
아, 나야? 뭐야? 나 자격증인 줄 알았네.
선준아,
할머니 여기 봐봐요, 여기.
여기 볼까?
할머니 소감.
아이고,
어때요?
예쁘네.
여기 온 거 어때요?
아따 좋다. 이거 온거 말 못한다.
네.
<laughs> 나는 귀신 같다 늙어갖고. <laughs> 머리도 셋째. 아이고야, 이 참.
젊은 아들 어째 찍어도 이쁘고.
늙어놓기나 영 귀신 같아.
대사마을 칠주보이 더 좋다, 야.
근데 꽃이 피면 더 좋겠다.
그렇죠.
오늘 표정을 찍겠어. 표정이 어떤지.
야, 이 손에 안 뛰어?
같이
빨리 뛰어.
키 큰 사람은 뒤로 좀 가고. 옆에 얼굴 내면.
불이 반짝반짝. 반짝반짝해 할머니.
집에 가고 싶네. 뭐라고 했습니까? 집에 가고 싶어요. 남의 짜장면 맛은 어떤가요?
진짜 찐 맛집.
와, 혼자만 먹고. 혼자 먹고. 와. 양자강 강추. 독일 마을로 갑니다.
독일마을 가자! 독일마을 고고!
텐션 올랐는데.
독일마을 고고!
독일마을 고고!
독일마을
고고! 고고! 고고!
독일마을 왔으면은 맥주에 소세지를 또 먹어야 될 거 아니야. 그치? 자, 소세지. 독일 소세지. 달라?
맛있어.
맛있어?
꼬독꼬독.
꼬독꼬독? 역시. 네. 다르죠, 이모부? 응? 다르죠? 아, 부럽다.
맛있다? 어. 할머니 안 드신다면서요? 안 드신다고 하셨잖아요, 할머니.
아니, 안 먹는다 했는데 돈을 주고 샀으니까네 다 먹어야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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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너가 덕택에 비싸고 좋은 거는 묵는데 응?
예. 예.
돈이 좀 아까워서 그렇지.
아, 근데 또 요런, 요런 데 와서 또 먹으면 또 그 맛에 먹는 거잖아요.
어, 그래, 마, 마, 맞습니다.
이제 영원히 죽을 때까지 안 잊어봅니다.
예. <laughs>
아이고. 너무너무 잘 먹었네.
근데 나도 고기 말해도 이렇게
근데 뭐 같이 하자, 이렇게.
와, 우리 이모 무슬까요? 이모 눈에서 약간 하트 나오는데 지금? 어. 와, 너무 예쁘게 썼는데 이모부? 와. 이모 많이 해드렸나요?
햇소리 하지 말고 빨리 먹어.
할머니 케이크 사러 가요.
고고.
고고.
이 초 주지 말고 요걸로 살게요.
카네이션. 오, 의미도 좋다.
그러니까
본인 돈이신가요?
네, 당연하죠.
공금 안 쓰고 본인 카드로
둘째 카드.
공부만 쓴다고는 안 했다 내가.
결제하시네요.
정립을 왜 볼래? 와, 아주 하려고 그냥 핸드폰을 바탕화면에 깔아놨네. 짜잔. 우리가 가봤자 사람은 많고 도움이 안 돼.
그래.
선택에 방해만 돼.
그래.
우리는 그러면 차에서 조금만 기다려보자. 가고 싶은데 어쩔 수 없다 이거는.
아, 아까 그 호떡 좀 먹을까? 어, 호떡 먹자.
아, 또 그럴까?
먹으러 갈래?
그러면 이거 갖다 놓고, 아, 계좌이체하면 돼.
현금 있는 사람. 어. 아, 그래?
어. 어때 어때? 현재 있어? 오, 준비된 준비된 막둥이.
막내.
냈나? 이모, 저 유튜브 구독자 이십 명이에요. 이십 명. 우리 친척들. 예. 예. 여기 삼천포 시장. 여기 오세요. 맛있네. 어. 와, 이게 상당히 얇아서 맛있다. 바삭바삭해. 꿀도 맛있어. 그래. 손에도 손에도.
맛있어요.
아, 뜨거워. 아, 씨고 장타. 와, 야, 졸라 뜨거워. 야, 불난 줄 알았어. 아, 진짜 불난 줄 알았어, 이거. 와. 어, 뭐야? 안 빨개졌어? 와. 야, 진짜.
빨개 빨개.
와, 너무 뜨거웠어. 꿀 먹다 죽을 뻔했네. 벌 받은 건가?
몰래 먹어서.
벌 받은 건가?
왜 너네만 먹어? 가볼까?
그치? 뭐 천 원 보내줘야 되고 이런 거 아니지?
보내줄래?
알았어. 오늘의 요리사 이선준.
망했다.
망했다. 내 그 주인공 밀치랑 도다리?
움직인다, 움직인다.
어, 뭐야?
움직인다, 움직인다.
뭐야, 뭐야, 뭐야? 와, 맛있겠다. 어. 배부른 것도 모르더라. 위하여.
한번 정리할까?
이모 뭐 라면 드실 거예요?
안 먹어.
<laughs> 이모. 아, 그러게.
아니야, 난 국물만 조금만.
어, 아빠 거 먼저. 라면 푼다 또 누구였어?
이모 지금 좀 드려요?
계란 푼다?
어.
이거 어, 그렇게 하는 거야 원래. 그 맛이야.
커피 먹은 커피 먹은 거야.
종이컵 어딨어 또?
뭐해?
아니 이거 이모 커피 마시.
어, 버려 버려 버려.
왜 이거 여기 이걸로 해.
아, 이게 라면 맛 다 배린네 이모부. 커피 하려면 어떡해요 여기다가.
아 여기.
아.
야.
좋아하는 거 해야지. 야, 뽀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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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 이거 진짜 개 좋아하네.
눈 없어졌다. 눈 없어지.
완전 이 완전 이 추워가지고 이 김 나는 거 보소.
눈이 안 보여.
오, 계란 대박.
아, 근데 나 계란 먹는다 그랬는데 계란이 없는데? 몇 개 넣지 계란?
두 개.
너는?
두 개야?
어?
내가 해줄게 이걸로. 하나 더 끓이는 걸로.
그것도 그런 거야? 왕건일 텐데.
와, 너 뭐 정수리 이렇게 빨개?
어? 아니 용훈이 볼 때마다 여기 머리가 없어지는 거야. 그럼.
아, 하지 마.
아니 기록해놓자. 용훈이 정수리.
아, 그래, 그래.
얼마인지. 아, 아니 다음번에 볼 때 좀 체크해야지. 야, 빨개졌어 정수리. 야, 아니 근데 용훈 진짜. 아니
내시경이다 내시경.
아니 좀 심한데? 야, 나보다 심한데?
수치스러워. <laughs> 수치스러워. 근데 그 할머니를 남겨가지고.
찍지 마. 아니, 파김치가.
음. 파김치 이거 뭐야? 이거
잘생긴.
등산하실 분.
저도 월 이백만 벌면 됩니다.
하지만
잘생기고 몸 좋으신 분들.
하지만 곧 있으면 무릎 수술해야 돼서 못 가요.
잘한다.
저 얄미운 진짜 제가 무슨 F야.
잘한다.
학습된 F라서 F인 척하는 우리
아니야, 나 근데 중딩 아니야. 중딩 때 중딩 때부터 항상 똑같이 F가 나왔어.
너 드라마 보고 온 적 있어?
어, 맨날 보는데? 맨날 엄마 여기 옆에 앉아있는데 쪽팔려가지고 나 혼자 이렇게 딱.
이모 들었지? 다은이 맨날 웃네.
아니 쪽팔리네.
할머니 오늘 우리 손주들이랑 이렇게 남해 나들이 갔다 왔는데 어땠어요?
어. 아이고, 너무너무 좋았고 저 미국 갔다 온 거보다 더 기분 좋다. 우리 별, 별 새끼들 데리고 얼마나 좋노. 마마 난 너 전부 다 너가 별을 별로 다 보인다 내가. 아이고 다 좋다 다.
하나만, 딱 하나만.
응? 하나만 따질 거 뭐 있노? 그거 뭐 전부 다 좋은데 따질 게 없는데. 어? 가만히 앉아있으니 실어다 주제, 먹을 거 주제. 그 얼마나 좋노? 너가 봐가면서.
할머니 오늘
아이고야.
우리가 함께 하니까 더 아름답고 더 좋은 거지.
말할 것도 없지.
그러니까 할머니.
응. 아니 이걸
돈 버리는 게 아닙니다 이거.
할머니 빨리 영상 편지 주세요. 할머니 장례식장에 우리 이거 영상 편지 쓸 거예요. 빨리 편지 주세요.
<laughs> 뭐로 쓰라고?
편지, 영상 편지. 우리 손주들한테 남기는 편지.
편지. 우리 손자 손녀가 어? 꾸맹이나 되는데 이리 모여갖고 본 일이 있나 또. 또 이 집 지가지고 또 와서 집들이 했지. 응? 얼마나 좋노? 아이고야. 너가 안 들어본 노래 다 들어봤지? 응? 오늘 안 간 데 전부 다 가봤지. 우리 한국이지만은 안 간 데로 처음 가봤으니까는 아, 미국 이상인기라.
네.
뭐 너무 나라 그 좋은 마음 그냥. 안 그래?
그렇죠.
응.
조용히 해라.
그래갖고 너무너무 좋다.
영상 편지하는데 진짜.
너무 너무 좋아.
할머니 생일 축하드려요.
편지 안 하나?
그러니까.
가자. 할머니 생신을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하나 둘 셋.
에이. 아이고, 고마워. 너무너무 고마워.
카메라?
아, 사진 찍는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할머니.
그래, 그래. 너한테
할머니 또 이제 설사서.
우리 할머니도, 우리 할머니도.
야, 누가 더 끓였어, 아까?
고마워.
할머니 오래 살아야 돼요.
그래도 오래 살지디.
에, 오래 살아야 돼요, 할머니.
응.
어. 맛있죠, 할머니? 할머니 딸기 좋아한다고 선준이가 딸기 사야 된다 그랬어요.
아, 맛있다. 응. 우리 제일 와. 아이고, 맛있다, 카이트.
어.
맛있다.
맛있다.
응, 너무 맛있다, 야.
며느리들이 문제네.
우리 어머니 생일 축하합니다.
축하드립니다.
고마워요.
이렇게 됐잖아? 엄마 이렇게 되면 이제 여기를 이렇게 해서 싹싹 돌려 이렇게.
아, 겉에 조금 더 태워야지.
이렇게 하면 이렇게 해서 이렇게 되지?
오.
입으로 해야 먹어.
오.
희한한 거 다 먹어보네.
어 진짜. 야, 너 뭐야?
잘하고 있어.
잘 쉬고.
예. 그 가서 얼마나 잘 쉬어 지금.
아, 너무 어, 겁나 새콤하네. 할머니 누가 먼저 얘기했어요?
아이고, 나는 우리 고모가 어?
네.
너가 할아버지 누나가 자영하고 둘이서 중매를 했는데 한 동네 사니까 할아버지가 날로 키 작고 못, 못 났다고 안 할라고 얼마나 뺑생이 신 줄 아노.
네. 네. 네.
근데 막 고모하고 누나하고 너, 니는 그 결혼 안 하면 형제간도 안 할기나 우리 집 오지 마라 이리 됐는 기라.
음.
그러니까 이제 할아버지가 조건을 뭐로 어떻게 걸었노. 그러면 자영 누나 내가 마식구들 말로 들었긴께나 결혼을 하는데 내가 싫어서 이혼을 할 때는 책임져 주느냐 조건을 거는 기라. 그러니까 이제 고모, 어, 고모한, 고모 볼까.
우리 책임질게.
어.
그때 처리해줄게 이리 됐는 기라. 그러고 하고 나니까 괜찮다 하대. <laughs> 아이고 참.
오.
지금 세상을 살아오면서는 너는 할아버지 나한테 반도 못 따라온다. 됐다. 그래 내가 키 작고 못났다고 뭐 뭐 뭐 어, 이혼한다 하더만은 살아보니까 괜찮네 이런.
맞아. 맞아.
찍지 마, 이놈아. 뭘 찍어?
조심히 가세요.
아유,
안녕.
안녕하세요.
할머니, 각시 데리고 한번 갈게요.
에, 알았어.
에.
어, 고마워.
에.